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작년 봄에 지인이 수석 두 점을 좌대를 부탁을 했어요. 겨울철에만 공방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좌대를 짜볼까 하네요. 좌대 전문가가 아니라서 스카시도 없고 기계도 없어요. 오늘은 문양석 중에 문자석 한 점을 <clears throat> 좌대를 짜려고 하네요. 이렇게 먹지로 찍힌 부위만 한 땀 한 땀 뜯어내야 돼요. 이게 한 땀 한 땀 먹지로 찍어서 하기 때문에 시간도 참 많이 걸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먹지를 대가지고 이렇게 먹이 찍힌 부분만 지금 한 땀 한 땀 파내고요. 또 이 수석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다가 안으로 쑥 들어가는 데는, 이런 데는 또 옆에서 까가지고 맞춰줘야 돼요. 이게 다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참 많이 걸려요. 이렇게 먹지를 찍어서 하는 건. 그 대신에 다 완성이 되면은 이 돌이 안 흔들려요. 자리가 딱 맞죠. 짜임새 있게 짜지죠. 근데 힘은 들어요. 이렇게 좌대를 파면. 막 깊이 파가지고 하는 거하고 이렇게 먹지를 찍어서 한 땀 한 땀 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습니다. 물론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요.
자를 선을 그어줄 거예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스카시 기계를 갖춰 놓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직소기로 이렇게 해서 따내 볼까 하네요. 스카시 기계만 있으면은 쉽게 이렇게 따낼 수가 있어요.
이 스카시
기계가 있는 것과 직소기로 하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스카시 기계는 정말 쉽고 간단해요. 근데 이거는 특히나 이런 느티나무 같은 강한 나무를 자를 때는 정말 힘이 들어요. 편리하고자 기계를 일일이 살라 하면은 3, 4천만 원 갖고도 모자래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기계에 공구창고에 이렇게 기계가 많이 안 있어도 꽉 차 있어요.
치여요.
직소기로 해도 충분히 따낼 수 있다는 것만 우리 님들께서도 아시면 좋겠네요. 비가 와서 눈은 녹는 대신에 작업을 못 하겠어요. 작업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작업장 만들려면 또 돈도 들어가고 해서 그냥 그 돈 쓰고 말지, 못하면은 쉬고, 굳이 작업장 만들고 이렇게 하려고 몇 년 전부터 생각했는데 그래도 몇백 들어가요. 그 돈이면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냥 말지, 이거 해가지고 큰 돈 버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냥 날씨 좋을 때 밖에서 하고요. 작업장은 끝내 갖추지를 못하겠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단을 잡아가면서 작업을 할 거예요. 너무 얇아도 나중에 부서질 수가 있어서요. 5mm 정도 줄 겁니다. 손가락을 이 판 면에다 대고 하면은 똑같이 5mm가 돼요. 이렇게 대고 갖다 그으면 똑같이 5mm가 됩니다.
모양도 똑같이 나고요. 다리를 만들 자리를 잡을 거예요. 이제 사포질만 남았네요. 아, 오늘도 날씨가 그냥 비에서 눈으로 바뀌고 있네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찍히면은 이 바닥이, 수석의 밑바닥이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어요. 다만 먹지를 대고 이렇게 찍어서 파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게 좀 단점이에요. 그냥 막 파는 거하고 한 땀 한 땀 찍어서 하는 거는 차이가 좀 있네요, 시간상.
여기다가 동백기름을 바를 거예요. 면포에다가 묻혀서 바르시면 됩니다. 이 오일이 스며들고 나면 한 번 정도 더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열해 놓으면은 먼지가 쌓이면은 물걸레로 닦아주시면 돼요. 오래 두고 볼수록 이 느티나무로 짜는 좌대들이 고태미가 좋아요. 작품이 완성이 됐네요. 이 수석은 산지는 애련리고요. 사이즈는 길이가 28cm, 높이가 42cm, 너비가 18cm에 문양석에 문자석이에요. 문자가 양각으로 돼 있어요. 한문으로 돼 있습니다. 이 위에도 한일자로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는 일백백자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백백. 물론 여기가 좀 붙어 가지고 밭전자 비슷하게 파졌지만 일백백자로 보시면 되네요. 한문으로 일백백자가 양각으로 뚜렷하게 나온 문자석 중에서는 멋진 수석이네요. 좌대가 수석보다 너무 커서도 안 돼요. 이 수석은 청석의 속돌이에요. 여기는 속돌이고요. 여기는 청석이에요. 그래서 양각으로 일백백자가 멋지게 새겨진 문자석이네요. 여기는 한일자로 안 보셔도 되겠고 또 보셔도 상관이 없겠어요. 하지만 요것만 양각으로 일백백자로 보시면 되겠네요. 뒷면은 속돌 자체예요. 물론 전문가는 아니지만 최대한대로 노력을 해봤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